안녕하세요. 어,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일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은, 어, 광운대학교에서 노원구 보디빌딩 대회가 열리는 날이죠. 자, 저의 지도로 이제 몸 만들기, 어, 보디빌딩 종목 선수 육성 진행 중인 제자와 함께 이제 대회를 관람하러 갈 것이고요. 그리고 또 제가 도봉구 보디빌딩 협회 또 이사로 활동하면서 또 협회 관련돼서 또 사진 촬영, 어, 약간의 또 사진 촬영을 위해서, 어, 대회장에 가게 되었습니다. 그 이제 조금 있다가, 어, 제자분이 오면, 어, 이동과 함께, 어, 또 대회장의 어떤 모습들, 어, 여러분들께 조금 이제 전달해 드리는, 어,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자, 제자분이 이제 와서, 어, 제자분이 또 운전하고 있는, 어, 차를 타고, 어, 지금 이제 광운대학교로 이제 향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비가 와서, 어, 매우 꿉꿉한 날씨, 어, 불쾌지수가 올라갈 수 있는 날이지만, 어, 저희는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, 어, 대회를 또 보고 또 지금 이제 선수 육성 또 진행 중이기 때문에, 어, 이제 실제 추후에 이제 출전하게 될 어떤 대회에 대한 어떤 또 준비가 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이제 활동 중인, 어, 이제 도봉 보디빌딩 협회 이제 관련돼서, 어, 몇 장의 또 사진 촬영, 어, 그런 부분들이, 어, 또 진행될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지금 이제, 어, 대회장에 가서 또 대회장의 어떤 몇몇 또 부분들을 한번 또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개를 좀 간단히 해주시죠.
네, 어, 류재현 선수인데요. 또 제가 좋아하는 선수입니다. 전국체전 금메달 리스트고요. 어, 아시안 비치게임에서는 은메달, 그리고 클래식 보디빌딩 세계 선수 선수 번호 일 번 하비오 휘트니스의 윤성민 선수입니다.
됐습니다.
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, 이제 본선 다 끝나고 그랑프리전도 끝나고 이제 시상식을 앞두고 있는데 어때요 보니까?
아, 선수들 수준도 너무 높고 정말 즐겁게 잘 관람한 것 같습니다.
네. 아유, 저도 이제 간만에 또 이렇게 와서 어, 너무 좋은 대회였습니다. 우리 끝까지 이제 시상식까지 한번 지켜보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런 데서 오니까 또 의지가 더 불타죠?
아, 네.
네.
피가 끓네요.
야, 노원구 보디빌딩 대회 정말 수준이 높습니다. 어, 시상식 또 지켜보고 어, 또 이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. 어, 자, 이제 어, 제이 회 이 회 이제 노원구청장배 보디빌딩 대회를 어, 관람을 마치고 어, 이제 어, 광운대학교 어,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왔습니다. 어, 많은 선수님들, 아, 정말 너무 몸들이 좋고 또 매끄러운 어떤 대회 진행, 어, 모든 것이 어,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어, 또 대회 중간중간 어, 또 영상들, 지금 이 영상 뒤쪽에 또 이렇게 편집을 해서 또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는 또 그런 어떤 어, 영상을 또 이어서 어, 편집을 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도 어, 좋은 주말, 이제 뭐 일요일 이제 몇 시간 있으면 또 이제 월요일이 되네요. 그렇죠? 자, 여러분들 어, 좋은 어, 하루 마무리하시고요. 또 다른 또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아, 노원구 보디빌딩 대회, 아, 출전하신 분들, 그리고 어, 주최 측, 아, 정말 많이 준비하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저도 이제 어, 노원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이 영상 이제 뒷부분에 대회 관련 어, 내용들 또 이어지니까요. 또, 또 한번 봐주시고요. 자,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어, 좋아요 또는 이제 구독을 부탁드려보겠습니다. 자, 저는 어, 제이엠 워크아웃 어, 유튜브의 김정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